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멀리 경주에 왔습니다. 이 집은 예전에 부모님이 거주하시려고 집을 신축을 하셨는데 최근에 리모델링을 통해서 너무 예쁘게 바뀐 공간이라고 해요. 저희가 잠깐 가보니까 집도 너무 크고 예쁘게 리모델링 됐더라고요. 특히 지하에는 비밀 공간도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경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와 있는 마을은 경주 시내랑 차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고요. 여기는 그냥 어느 시골에 가도 볼 수 있는 그 평범한 시골 마을인 것 같아요. 어, 옛날 시골집도 보이고 저쪽에는 이제 새로 지은 집들도 보이고요. 한 바퀴 삥 돌아보니까 논도 펼쳐져 있죠. 마을 바로 옆에 논도 있는 공간입니다. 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시골길을 걷고 있거든요. 딱 차 한 대만 갈 수 있는 이 길을 쭉 올라가면 이 마을 꼭대기에 오늘 소개해드릴 시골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골 다니다 보면은 대형 주택들은 좀 동떨어져 있고 풍경이 예쁠 것 같은 공간에 있잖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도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네, 제가 마을 끝에까지 이렇게 올라오니까 바로 앞에 이렇게 집의 실루엣이 보입니다. 앞에 여기 담장만 봐도 이 집이 완전 고급 주택일 것 같은 느낌 딱 드는데, 이 지붕도 두 칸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멀리서 봐도 아, 이건 이 층 집이다, 아, 느껴지지 않으세요? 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감나무도 주렁주렁 매달려 있고, 보니까 담장이 좀 특이한 게 대부분 직각으로 많이 지으시잖아요. 근데 조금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 집을 감싸 안는 느낌이 드는 집입니다.
시골에 가면 꼭 이런 대저택들 하나씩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저희도 볼 때마다 많이 궁금했는데 오늘 그 공간을 볼 수 있으니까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바로 집의 입구입니다. 입구인데 앞에 사자상이 있네요. 저희 학교 가면은 이런 동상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사자가 이 집을 지켜주는 수호신 같은 느낌인가 봐요. 지금 주차를 이쪽 공간도 할 수 있지만 집이 넓다 보니까 안에까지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주차 문제 굉장히 민감하고 어려운 문제인데 주택에 사시면 이런 거는 걱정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경주 같은 경우는 지하를 팔 수가 없대요. 지하를 땅을 파자마자 바로 문화재가 나오기 때문에 지하를 만들 수가 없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처음에 지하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하를 만들기 위해서 이 땅의 높이를 더 올리셨대요. 올리고 집을 지었기 때문에 거기는 지하가 아니라 일 층 공간이 되는 거고, 저희가 오늘 문 열고 들어가면 이 층 공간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조금 특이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멀리 보시면 이렇게 화분들도 쭉 놔져 있고 예쁜 의자들도 놔져 있고, 이 나무들이 이제 가을 되다 보니까 단풍이 들었어요. 이런 풍경도 너무 예쁩니다.
이거 네, 지금 길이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갈 수가 있나요?
여기까지 이 집의 땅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작물 수확한 상태라서 풀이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 또 여기 올라오니까 네, 집이 바로 딱 보입니다. 한눈에 안 담기죠, 지금 영상에.
아니요, 당겨요.
아, 담겨요. 아, 제 눈에 꽉 차가지고 당연히 안 담길 줄 알고 제가 또 실언을 했네요. 네.
아, 근데 화면에 이 정도 찰 정도면 진짜 집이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
네, 굉장히 큽니다, 진짜. 어, 들어가서 보시면 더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올라왔던 마을 여기잖아요.
맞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이 시골 풍경이 쫙 내려다 보입니다. 원래 부잣집 가면 항상 이렇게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잖아요. 네, 오늘 좀 그런 느낌의 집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약간 회장님 그 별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 혜주 씨 이거 좀 초심 잃으신 거 아닙니까?
네. 아, 초심을 잃은 게 아니고요. 너무 궁금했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온 거고, 이런 곳도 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노후 주택이 있으시면은 이런 느낌으로 그냥 스몰하게 한번 꾸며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도 어, 궁금만 하지 갖고 싶진 않아요, 사실. 예. 왜 그러냐면 저희는 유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이쪽에 올라오니까 이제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고요. 어닝 요즘 많이 달더라고요, 집에다가. 어닝 이렇게 빼가지고 그늘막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조금 더 가보시면 이쪽에는 너무 놀라운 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야외 탕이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그냥 한 두 명 정도 들어와 가지고 몸풀기에는 적당해 보이는 공간이 되어 있고, 한번 주변 보여주실래요? 다 이렇게 막혀 있다 보니까 사실 네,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아침이잖아요. 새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려요. 딱 아침에 이 쌀쌀한 바람 맞으면서 따뜻한 욕조 들어가서 몸 풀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이에요. 또 이렇게 또 시골에 있어야 또 새도 많이 오고, 또 나무도 많아야 또 새가 오고 이러니까 주변을 좀 이렇게 예쁘게 갖고 놓으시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희 얼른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죠. 궁금한데.
네, 오늘은 실내에 볼 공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들어오시면 바로 현관이거든요. 근데 원래 이제 거주하실 때는 여기를 이렇게 신발장도 있고 이렇게 했던 공간인데 지금 필요 없으니까 다 철거를 하고 이렇게 타일로 다 깔아 놓으셨습니다. 엄청 깔끔한 느낌이 들죠.
야, 이게 바닥도 역시 대리석이네요.
네. 네, 이게 황토 느낌 나는 그런 재질인 것 같거든요. 근데 집주인 말 들어보니까 한번 이렇게 열을 데워 놓으면은 이불 덮고 딱 퇴근했다가 집에 들어와서 손 놓으면은 따뜻하대요. 네, 이렇게 열을 보존을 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측을 돌아보시면 <laughs> 바로 거실이 나오는데, 거실 이게 다가 아니고 현우씨 앞으로 좀만 더 가보시죠.
네, 천장에 이렇게 층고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층 끝까지 그냥 펑 뚫려 있어요. 그냥. 그리고 이렇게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는 거 보니까 하, 진짜 이 공기순환이 꼭 필요하겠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좀 특이한 게 벽이 벽지가 아니라 이렇게 미장을 하셨어요. 이게 이태리식 미장이라고 그러죠. 네, 스타코 재질? 뭐 그렇게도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벽지는 하나도 없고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원래는 이 벽도 타일 형식으로 되어 있었대요. 근데 그 타일을 떼내고 철거를 하고 하면은 비용이 많이 드니까 그냥 타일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이렇게 미장만 했다고 하거든요. 네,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나게 큰 대형 창문이 있습니다. 대형 창문이 있는 데는 또 예쁜 정원을 가꾼 이유가 있겠죠. 네. 여기서 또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바로 데크로 나가서 또 바로 바베큐도 즐길 수 있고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뭔가요?
이 스피커로 말할 것 같으면 천구백 년대 중반에 미국 영화관에서 쓰던 그런 스피커래요. 제가 청음을 좀 해봤는데 어, 가슴이 웅장해지더라고요, 진짜. 예, 이렇게 어마어마한 스피커가 여기 있습니다. 보니까 씨디도 있고요, 엘피판도 있어요. 근데 음악은 제가 저작권 때문에 틀 수가 없죠. 네, 너무 아쉽네요.
불러, 불러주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는 그 부잣집 상징인가요? <laughs> 벽난로가 있습니다. 이 굴뚝은 밖에서 보니까 천장까지 쭉 뚫려 있어가지고 바로 위로 연기가 나가게끔 되어 있어요. 이제 곧 몇 달 후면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로 올 것 같은 공간이에요. 꼭 벽난로 있으신 분들은 십이월 이십오일 날 벽난로에 불을 떼지 마세요. 산타 할아버지 못 들어오시니까. 현우가 너무 안 받아주네. <laughs> 제가 오늘 주방도 봐볼까요? 네. 원래 여기도 뭔가 문이 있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데 지금 뻥 뚫려 있고요. 전체적으로 톤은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좀 아이보리 톤과 이렇게 우드 톤으로 되어 있고, 주방은 원래 여기가 주방이었대요. 근데 원래 조금 위에 상부장도 있고 이런 공간이었는데 어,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싱크대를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여기도 싱크대를 뭘 만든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똑같이 미장 재질로 하시고요. 그냥 이렇게 수전만 놓으셔가지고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또 엄청 깔끔하네요.
그러게 뭔가 되게 트렌디한 주방이 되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뭐 카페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네, 주방이 됐습니다.
어, 현관 들어와서 보니까 여기 공간이 하나 있는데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이 문은 보니까 아마 건축 당시에 처음 사용했던 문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들어오시면 여기 침실입니다. 침실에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는데요? 야, 너무 좋다. 한번 창문도 가볼까요?
이 창문도 굉장히 크다 보니까 그냥 공기 들어오는 질이 다르네요. 그냥 쑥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 햇빛과 이 공기가 오, 너무 좋아요.
와, 근데 너무 분위기가 예쁘다.
네, 그리고 방이 굉장히 아늑하네요. 그쵸? 아늑하고 위에 천장 같은 경우도 원래 처음 건축 당시에 사용했던 그 천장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화장대랑 거울 이렇게 옷 걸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지금 문으로 가려져 있는데 <laughs> 공간이 또 있습니다.
오,
네. 아마 여기 원래 안방이었지 않나, 네, 생각이 들거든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더 들어가 보세요. 안에 작은 욕조까지 있어요.
오,
저는 이렇게 작은 욕조는 처음 보거든요. 요런 데에 앉아있으면 느낌이 어떨까요?
아늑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아이들 씻기기도 정말, 정말 좋아 보이고, 또 여기 화장실에도 이렇게 큰 창문이 있으니까 이 습기나 이런 게 너무 잘 빠질 것 같고요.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커튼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좀 뭔가 부담스럽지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저 땅이 어차피 여기 땅이니까 누가 안 들어올 것 같아서 약간 자랑하면서 쓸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laughs> 몸 자랑하면서요?
네.
<laughs> 네. 여기도 이렇게 똑같은 톤으로 전체가 다 이렇게 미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타일이 붙어 있을 것 같은데 미장이 또 되어 있으니까 좀 신기한 느낌도 드네요.
저는 여기 화장실 마음에 들었던 게 바닥이 이재질인 게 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네. 이 타일 재질인 게요.
네.
어, 그리고 뭔가 좀 밟고 있는데 맨발로 밟고 있잖아요. 저희가 좀 따뜻한 느낌도 들지 않으세요? 네, 좀 건식 그런 욕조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또 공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이동해 볼게요. <laughs>
이런 집은 <laughs> 언제 살 수 있습니까?
아, 저희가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어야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끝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이쪽도 침실입니다. 침실에 좀 특이하게 이렇게 돌을 쌓아가지고 침대 보이시죠? 침대 이게 상판처럼 이렇게 쓰고 계세요. 네. 근데 저 흔들어 봤는데 흔들리지도 않고요.
괜찮, 괜찮나요?
뭔가 그, 어, 내추럴한 그런 스타일이지 않나. <laughs> 예.
약간 자연에서 사는 느낌?
한번 이쪽으로 들어가 보실래요, 씨?
와.
네. 저 이쪽으로 넘어올게요. 여기 딱 이렇게 침대가 있고, 여기도 역시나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이 바깥 풍경 보면서, 앞에 대나무 보면서, 소나무 보면서 딱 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 저는 굉장히 좀 조금 좋았던 게 이 램프 옆에 보시면 콘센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젊으신 분들이고 좀 이렇게 다들 핸드폰 보시면서 잠 많이 주무시잖아요. 충전시켜 놓고 이렇게 바로, 예, 잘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스위치가 여기 달려 있어가지고 어, 네, 이런 것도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예, 전기로 바로 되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는 이제 원래 뭐 드레스룸? 아니면은 뭐 이렇게 어, 비밀 공간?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던 공간인데, 여기는 이제 아이들이 와서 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기장 같은 커튼 같은 것도 되어 있고요. 여기 도화지 같은 것도 만들어져 있고, 뒤에 창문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 너무 아늑하니 좋네요. 여기도 역시 재질은 다 똑같습니다. 그냥 카페트만 깔아놓은 상태고, 예, 똑같은 타일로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야, 여기도 화장실 있네요.
네, 바로 옆에 공간에 일 층에만 지금 화장실이 두 개인 거죠. 이 방 하나, 저 방 하나. 네, 여기는 일자로 되어 있고, 여기도 역시 다 굉장히 큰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 창문으로 보니 풍경이 잠깐 제주도 온 것 같은 느낌?
맞죠? 이 아까 말씀드렸던 비싸 보이는 담장, 담장이 보이고 또 이렇게 나무가 보이니까 너무 좋고요.
밖에서 보면 담장이 이렇게 삭막하고 외롭고 그러지만 이 집안에서 보는 저 담장은 되게 아늑하고 예쁘네요.
네, 그림 같은 모습이에요. 네, 앞에 이제 샤워 부스만 되어 있고, 여기도 역시 뭐 따로 구매하신 거는 이렇게 물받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 이렇게 똑같이 미장 형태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주택 리모델링 하실 때 벽만 좀 느낌을 바꿔봐도 되게 집이 새로워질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좀 저는 이런 재질이 좀 차가워 보인달까? 좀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막상 여기 와서 느껴보니까 절대 결코 춥지 않습니다. 네, 따뜻하고요. 그냥 이런 거는 또 유지 관리가 편할 것 같아요. 만약에 낙서를 했다거나 이렇게 하면 다시 좀 칠하기만 하면 되니까 벽지보다 조금 유지 관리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볼 건데, 이 계단 같은 경우에도 원래 있던 모습 그대로 되어 있고요. 지금 아, 이 층이 아니라 삼 층이네요. 예, 일 층으로 내려가는 공간과 삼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삼 층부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집을 처음 와봐요. <laughs> 지금 이 벽 보이시나요?
네.
이 벽이 원래 거실에 있던 벽이래요. 이런 타일이 붙어있던 곳이었는데 이렇게 미장을 통해서 싹 감춘 거죠.
여기만 그 어떻게 보면 옛날 모습 그대로 좀 남겨지는 공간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옛날과 좀 리모델링 한 다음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현수씨 빨리 올라와 보세요. 우측으로 돌아보시면 일자로 길게 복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방이 총 세 개가 보입니다. 제가 앞에부터 보고 가볼게요.
오,
네, 이쪽은 침실이에요. 네, 여기도 티비가, 어, 티비가 여기 있네.
티비가 여기 있네요.
일 층에 티비가 없었거든요. 네, 티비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옷 걸 수 있는 옷걸이 되어 있고요. 여기 창문이 또 조금 포인트네요. 여기도 논뷰를 볼 수 있는 이 층 풍경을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는 햇빛이 잘 들어오진 않네요. 이제 오후가 되면 아마 이 방이 햇빛이 쭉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구조 자체는 사실 크게 리모델 안 하시고 있는 그대로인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이뻐졌지?
<laughs> 아마 이 미장의 힘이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여기 천장 같은 경우는 좀 꺾여 있잖아요. 아, 여기, 여기는 이제 집은 끝이다를 좀 볼 수 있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옆방으로도 한번 넘어가, 넘어가 볼까요?
벌써 침실 세 개죠?
네, 벌써 세 개 왔습니다. <laughs> 네, 이 공간은
아무것도 없는데.
좀 더 들어와 보세요. <laughs> 왼쪽으로 돌아보세요. 네, 오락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어렸을 때 오락실 가서 많이 해보셨나요, 현우 씨? 네. 스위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딱 엘이디 들어오면서 게임을 한 판 할 수 있는 게임방이 되어 있거든요. 사실 이거 남자의 로망 아닌가요? 네, 남자들이 대부분 집을 이제 사거나 구매를 하거나 이사를 가면 나만의 공간 하나 꾸미고 싶어 하는데 여기는 그게 되어 있어요.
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철권 게임도 할 수 있고요. 엄청 게임이 많더라고요. 네. 제가 사실 오락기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키보드 게임만 잘하거든요.
키보드 세대, 키보드.
<laughs> 네, 키보드 세대여가지고 아, 저는 오락실 가고 싶은데 용돈 안 주셔가지고 못 갔습니다. 엄마 보고 있지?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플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브이알 게임 할 수 있는 위, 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게임방.
여기 그냥 게임방이네.
이제 제가 봤을 때 아빠랑 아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놀면 너무 좋지 않을까. 아니면 친구들끼리 단체로 딱 와가지고 여기서 게임 내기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이에요. 원래 여기도 뭔가 침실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공간 하나를 싹 바꿔버리니까 이런 방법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방이 많으니까 이제 뭘 할지 고민, 행복한 고민할 수 있는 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이 굉장히 크죠. 제가 이제 삼 층의 마지막 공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삼 층에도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간단하게 씻을 수 있게 샤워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변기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제 창문이 크게 하나 있거든요.
음.
네, 딱 아침 햇살 맞으면서 씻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삼 층 공간은 다 봤고 이제 하이라이트죠, 현우 씨. 비밀의 공간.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 비밀의 공간을 저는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또 한참 내려가야 돼요, 그쵸?
그렇죠.
<laughs> 네, 제가 한 바퀴 돌았고 이제, 이제 이 층 왔어요. 뭔가 저는 사실 여기 처음 내려갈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어, 영화 보면은 지하 밀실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조금 두려웠거든요. 근데 알고 나니까 전혀 아닌. <laughs> 가보시죠.
오히려 설레는?
네. 여기까지는 딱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고 밑에는 또 다른 대리석이 깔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 저는 이걸 보고 좀 그런 느낌이 더 들었어요.
음.
아, 여기 가면 안 되는 건가? 비밀의 공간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
여기까지도 잘 모르시겠죠?
네.
<laughs> 어, 자, 불 껐다 켜도 돼요?
네.
불 끌 테니까 내려오세요. 네. 뭔가 좀 그거 하는 것 같아요. 러브하우스 하는 것 같아요.
켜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갑니다. 네, 들어오시면 여기는 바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딱 이렇게 술 한 잔씩 주면서 마시면서 놀 수 있고, 또 위에를 보시면 빔 프로젝트가 있어요.
어,
지금 제가 빔을 켰습니다. 여기서 영화도 볼 수 있고요. 앞에 보시면 마이크 보이시나요? 노래방 기계도 있습니다. 한번 켜볼까요? 소리 주의하세요.
여기 노래방 겸.
영화관 겸 바, 네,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진짜, 아니, 진짜 노래방 온 것 같아요. 화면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여기는 바 형태로 되어 있고, 또 여기는 앉아서 이렇게 쉴 수 있는 이 빈백이 놔져 있는데, 딱 앉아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노래도 여기서 완전 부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긴 단체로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어제 현우랑 둘이 자면서, 아, 친구들이랑 같이 잤으면 너무 재밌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뭔가 노, 노, 노래요?
노래, 노래 한번 해주세요. 네.
현우 씨가 한 곡 해볼까요?
어느, 어느.
아, 아직 안 켜졌는데 건너는 경우.
마이크, 마이크 갖고 오세요.
<laughs> 아, 네. 현우 씨 노래 뭐 불러볼까요?
효준이 잘 부르는 걸로.
저 노래방 가면 잠자는 스타일이라.
에헤이.
에이, 뭐, 뭐 할까요?
저 임영웅 씨 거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
아, 제가 노래 아, 할까요, 이 노래를? <laughs>